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린쌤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에서는 우리 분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생각보다 분사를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해하고 문장에서 어떻게 쓰는지 연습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생각이 들 수는 있죠. 아, 내가 그냥 문장만 외워서 쓰면 될 것 같은데 굳이 이 문법을 이해를 해야 돼? 근데 여러분, 이게 문장을 외워서 쓰셔도 괜찮은데요. 그러면 그 문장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해를 하고 사용을 하면 그 문장 말고도 그 형태의 문장은 내가 더 만들면서 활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무작정 문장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하고 적용하고 활용하고, 저는 이 방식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먼저 분사를 이해하고 어떻게 써먹는지 저랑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과거 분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과거 분사는 동사의 3단 변화의 맨 마지막에 있는 녀석을 과거 분사라고 하죠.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일하다 가봅시다. work. 동사죠. 일하다. 과거 시제는 worked. 그렇죠. Worked. 입으로 같이 해주세요. 자, 과거 분사는 세 번째 있는 요 녀석입니다. 그죠? 과거 분사도 이 형태가 뭡니까? worked. 과거 시제랑 똑같은 형태를 쓰는 거예요. 물론 불규칙 변화가 있죠. 근데 일단은 대부분 과거 분사도 동사와 형태가 똑같은 경우가 많다. work, 일하다. 옆에 있는 건 뭡니까? 과거죠. 과거고요. 맨 뒤에 있는 녀석이 과거 분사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 과거 분사는 동사의 3단 변화의 맨 마지막에 있는 애니까 얘는 동사다 아니다? 동사입니까? 라고 하면은 보통 동사인 것 같아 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동사가 아닙니다. 알겠죠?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이거를 모르면 문장에서 써먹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일단 다시 분사는 뭐다? 형용사다. 분사는 뭐다? 형용사다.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알겠죠? 그러면 다시 정리. 분사는 뭐다? 형용사다. 분사는 형용사다. 그러면 여러분, 형용사의 역할이 뭘까요? 형용사의 역할. 우리 학창시절에 엄청 많이 배웠잖아요. 이거는 뭐 귀에서 피날 때까지 들었잖아요. 명사를 수식한다. 명사를 꾸민다. 자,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뜻은 니은으로 끝나잖아요. 보통 맞죠? 자, 그러면 형용사 몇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친절한 영어로 친절한 kind. 그 다음에 차가운 영어로 cold. 그 다음 배고픈 영어로 hungry. 기쁜 해볼게요. 기쁜 happy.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게 형용사구나. 이런 거는 괜찮죠, 여러분. 근데 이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형용사, 이게 형용사라 했잖아. 그죠? 이거를 형용사 자리에 쓰면 그때부터 여러분이 약간 멘붕이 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보기 전에 뜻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과거 분사 그리고 현재 분사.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동사 ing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거 둘 다 뭐다? 형용사다. 둘 다 형용사다. 형용사 자리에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뜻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과거 분사의 뜻은 뭡니까?
뭐뭐 된 또는 뭐뭐 되어진. 자, 요 정도로 해석할 수 있고요. 현재 분사는 뜻이 뭐다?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하는 중인, 뭐 이렇게 해석을 해도 좀 자연스럽습니다. 뭐뭐 하는 중인. 자, 그래서 이 뜻을 가진 형용사, 현재분사, 과거분사를 문장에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랑 예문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는 배가 고프다. 그는 배고프다. 이거를 영어로 여러분이 그냥 하실 수 있을 거예요. He is hungry. 자, he's hungry가 그는 배가 고프다. 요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문장을 조금 잘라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He는 그이죠. 그리고 is는 비동사죠. 비동사는 일단 이것도 알고 넘어갈게요. 비동사는 뜻이 있어요. 뭐뭐인 상태이다. 비동사는 뭐뭐인 상태이다 라는 뜻을 가졌다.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보면 he, 그는 is 상태이다. 어떤 상태? 배고픈 상태이다. 그는 배고픈 상태이다를 자연스럽게 해석하면은 그는 배가 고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장을 활용해 볼게요. 형용사 배고픈 요 자리에 우리가 과거분사를 써볼 거예요. 그는 사랑을 받는다. 사랑을 받는 상태이다. He is loved. 이게 뜻이 뭐다? 그는 사랑을 받는다. 받는 상태이다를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그는 사랑을 받는다, 사랑받는다. 조금만 더 가볼게요. 그 노트북 진짜 좋아. 영어로 해볼까요? 그 노트북은 the laptop. The laptop. 그 랩탑은 is good. 그 노트북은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좋다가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영어로 해볼게요. Good, 형용사, 좋은 이 자리에 그 랩탑 부서졌어. 이거 한번 해볼게요. 망가진 거예요. 그 랩탑은 먼저 가볼까요? The laptop is, 자, 그 랩탑은 상태인데 망가진 상태죠. 자, 망가뜨려진 상태이다. 영어로 bro, pp 형태 broken 하면은 그 노트북은 망가졌다. 망가진 상태이다. 그 케이크는 굉장히 맛있어. 그 케이크 맛있어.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The cake is, 여러분 이거 저만 하고 있는 거 아니죠? 보시면서 입을 계속 움직이셔야 됩니다. The cake is delicious. 자, 그 케이크는 맛있어. 그 케이크는 만들어진 상태야. 지 스스로 케이크가 만드는 게 아니고 만들어진 상태이다. 해볼게요. 그 케이크는 시작. The cake is 만들어진 상태이다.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만들다가 make죠. 근데 맨 뒤에 만들어진 pp 형태가 뭐다? Made. The cake is made. 또는 이런 것도 괜찮아요. Finished. 자, 완성되어진 상태이다. The cake is finished. 자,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가는 자리에 우리는 pp 형태, 과거 분사, 분사가 형용사니까 요걸 넣어줄 수가 있어요. 뜻은 뭐다? 뭐뭐 되어진으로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볼게요.
He is, 그는 상태입니다. 사랑을 받는 상태, loved. He is loved. 두 번째, 그 랩탑은 망가진 상태입니다. 스스로 망가질 수가 없잖아요, 랩탑은. 그죠? 망가진 상태. The laptop is broken. 오케이. 그리고 그 케이크는 만들어졌어. 케이크 지가 스스로 만들지 않죠? The cake is made. 만들어진 상태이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여기 제가 단어를 세 개를 적어놨어요. A chair, a door, a wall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일 쉬운 거 한번 해볼게요. 예쁜 의자, a beautiful chair, a beautiful chair. 예쁜 문, a beautiful door. 예쁜 벽, a beautiful wall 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저랑 이렇게 했죠. A beautiful chair. 자, 뒤에 있는 chair을 beautiful이 뿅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자, 요거를 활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그 의자는 부서졌어. 부서진 의자. 자, 부서진 의자. A chair 사이에 부서진 a beautiful chair. beautiful 자리에 뭐를 넣어주면 돼요? 형용사를 넣으면 되겠죠. 부서진. 자기 스스로 부술 순 없죠, 의자가. 그래서 부서진 한번 해볼게요. A broken chair. 자, 그 다음에 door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닫힌 문. 문이 지 스스로 쾅 할 수가 없죠. 살아있지 않으니까. 닫힌 문 가볼게요. A beautiful door 사이에 beautiful 자리에 a closed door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또 마지막. 페인트 칠을 해진 벽. 자, 칠해진 벽 한번 해볼게요. Beautiful wall. 이 자리에 beautiful 자리에 a painted wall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이걸 문장으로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익 스피킹 Part 2에서는 사진 묘사를 하게 됩니다. 사진에 보니까 부서진 의자가 하나 있었어요. 영어로 바로 해볼게요. 나는 볼 수 있습니다. 부서진 의자 하나. 가볼게요. 나는 볼 수 있다. I can see a chair. 하나인데 어떤 chair? 부서진 의자. 꾸며볼게요. A broken chair. 그렇죠. 나는 벽이 칠해진 벽 하나를 볼 수가 있어요. I can see a painted wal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형용사 자리에 분사를 쓸 수 있다. 분사는 형용사니까 이거를 알고 있으면 사진 묘사할 때 꾸미는 게 조금 수월해질 겁니다. 자, 그러면 과거 분사는 뭐뭐 된, 뭐뭐 되어진 하면서 자, 과거 분사는 우리 명사를 꾸민다. 왜? 형용사니까 이것까지 했고요. 그럼 현재 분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분사는 형태가 동사에 ing를 붙인 상태로 뜻이 어떻게 된다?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하는 중인, 이렇게 해석해도 자연스럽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럼 들어가 볼게요. 사진 설명을 할 때, 여러분 사진 설명할 때 사진 속에 있는 사람들은 동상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멈춰 있는 거 아니잖아, 그죠? 사진 속에서 뭐뭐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남자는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를 좀 천천히 문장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알고 있다고 그냥 툭 하지 마시고 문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자 한 명은 시작. A man은 어떤 상태야? Is 상태입니다. A man is 어떤 상태냐면 공부하는 중인 상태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A man is 뭐하는 중인, 공부하는 중, studying. 자, a man is 남자는 상태입니다. 공부하는 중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공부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럼 조금 더 갈게요, 여러분. 몇몇 사람들은 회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회의하고 있는 중이 영어로 뭡니까, 여러분? Having a meeting. 우리 수업 시간에 여러 번 할 거예요. Having a meeting. 시작. Having a meeting. 한 번 더. Having a meeting. 자, 그러면 가볼게요. 몇몇 사람들은 회의하고 있는 중인 상태입니다. 시작. Some people are having a meeting. 자, 몇몇 사람들은 어떤 상태야? 회의를 하고 있는 중인 상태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회의 중이다. 이게 되겠죠. 오케이? 통화하는 중인 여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통화하다는 영어로 뭡니까? Talk, talk. 핸드폰으로 on the phone. Talk on the phone. 시작. Talk on the phone. 한 번 더. Talk on the phone. 자, 그러면 이걸 활용해 볼게요. 여자 한 명은 통화하고 있는 중인 상태입니다. 가봅시다. A woman, 여자 한 명은 어떤 상태야? Is 통화하고 있는 중인 상태야. Talking on the phone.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을 계속해서 수업 시간에 오시면 쓰게 되기 때문에 이해를 완벽하게 하고 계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조금만 더 나가 볼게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 아까 전에 한 문장을 조금 형태를 바꿔볼게요. 자, 봅니다. 나는 몇몇 사람들이 보이는데 회의하고 있는 중인 사람들이 사진에 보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럼 나는 보인다. 몇몇 사람들이 시작. I can see some people. 여러분, 한 문장에선 동사가 한 번밖에 못 들어갑니다. 이미 이 문장엔 동사가 있어요. I can see. 난 볼 수 있다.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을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더 이상 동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사람들을 꾸며주고 싶어. 회의하고 있는 중인 사람들이라고 이 사람들이 뭐하고 있는 중인지를 꾸며주고 싶어. 자, 앞에 people 이 명사죠. 뒤에서 한번 꾸며볼게요. 회의하고 있는 중인. 영어로 뭐다? 바로 having a meeting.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다시 I can see some people이 뭐하고 있는 중이다. 바로 꾸미는 거죠. Having a meeting. 입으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I can see some people having a meeting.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자, 이 having a meeting이 갑자기 왜 들어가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having a meeting, 회의 중인, 이게 형용사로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남자 한 명이 보이는데 공부하고 있는 중인 남자가 보인다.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원래 문장 생각해 봅시다. 남자 한 명이 공부 중이야. 시작. A man은 상태이다. Is 공부하는 중인 studying. 자, 이 문장을 바꿔보겠습니다. 나는 보인다 남자 한 명. 시작. I can see a man. 자, 더 이상 동사가 들어갈 수 없어요. 문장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 man을 꾸며볼게요. 뭐 하는 중인 남자? Studying. 그렇죠. 공부하는 중인 남자. 이렇게 꾸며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조금만 더 가볼게요. 나는 보인다. 떨어진, 떨어져 있는, 지금 이미 다 떨어져 있어. 떨어진 나뭇잎들 해볼게요. 나는 보인다. 시작. I can see. 떨어진 나뭇잎들. 나뭇잎들은 영어로 뭐예요? Leaves, leaves. 자, 근데 떨어진 앞에서 나뭇잎들이라는 명사를 꾸며볼게요. 떨어진, 뭐뭐 되어진 영어로 fallen leaves. 한 번 더 시작. I can see fallen leaves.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지금 사진을 보니까 나뭇잎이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이미 떨어진 상태가 아니라 지금 진행 중이야. 떨어지고 있는 중인 나뭇잎들. 요거는 영어로 어떻게 한다? I can see 떨어지고 있는 중인 나뭇잎들, 중인 falling leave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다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분사는 뭐다? 형용사다. 분사는 뭐다? 형용사다. 형용사의 역할은 뭡니까? 명사를 꾸며준다. 명사를 꾸며준다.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자, 그럼 과거 분사는 동사의 3단 변화의 맨 뒤에 있는 요 녀석이죠. 자, 요 녀석이 동사다 아니다? 동사가 아니다. 형용사로 쓰인다. 뜻은 뭐다? 뭐뭐 된, 뭐뭐 되어진, 부서진 의자는 영어로 뭐다? A chair이 의자인데 부서진 앞에서 꾸미면 a broken chair이 되는 거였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현재 분사란 동사에 ing를 붙인 형태다. 동사에 ing가 붙어서 현재 분사로 사용을 하면은 형용사다. 형용사다. 뜻은 뭡니까? 뭐뭐 하는 중, 뭐뭐 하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떨어지는 중인 나뭇잎 영어로 falling leaves. 한 번 더 falling leaves. 여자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 상태이다. 영어로 뭡니까? A woman is 어떤 상태? 노래를 부르는 중인 singing. 자, 그래서 이 문법 분사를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형용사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have pp 있죠, 여러분. 그 현재 완료라고 쓰는 우리가 그 형태는 수업 시간에 오시면은 따로 다뤄 드릴 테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는 뭐다? 형용사다. 형용사는 명사를 꾸민다. 이 정도는 꼭 알고 오시는 게 좋아요. 수업 시간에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